네, 마지막으로 대파를 좀 넣었어요. 아무래도 대파를 넣으면 김장할 때도 시원하다고 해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대파를 한 3뿌리 정도 썰어서 넣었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통에다가 꾹꾹 눌러서 담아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가자미 6kg에 무 하나 정도, 큰 무 하나 정도 넣습니다. 맛있겠죠? 이게 가자미가 잘 익으면 정말 밥도둑이에요. 그래서 술안주?
안주.
아, 네. 우리 보조자는 술안주가 짱이랍니다. 근데 가자미 식혜랑 어떤 술을 먹어야 맛있어요?
막걸리도 좋고 소주도 좋고.
아, 소주는 배 아프지 않을까? 매워서?
아, 무슨 소리야?
그래요? 소주도 맛있어요?
그럼.
네, 가자미 식혜에 소주 맛있다고 합니다. 알고 보면 이 남자는 정말 소주를 사랑하는 남자예요. 어? 6kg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많지는 않죠? 왜냐하면 저희가 물을 조금 넣었어요. 그리고 이 좁쌀, 이 밥알이 맛있어요. 잘 익으면. 그래서 밥을 좀 많이 하고, 그리고 네, 가자미 식혜를 꽉꽉 눌러서 했습니다. 여러분, 얼마나 맛있는지 다음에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